안녕하세요, 개그맨 김민기입니다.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그렇게 사달라고 맨날 얘기하는데 게임 중독에 걸릴 확률이 한 70% 정도 있거든요. 그래갖고 윤화가 게임을 못하게 해요. 그래갖고 제가 이 옷을 입고 윤화한테 배틀그라운드 사달라고 하겠습니다. 가시죠.
뭐야 이게? 어머머머머, 어머 뭐야, 뭐 후라이.
자, 촬영 준비됐습니다.
오늘 메이크업 좀 해야지. <laughs> 옷이 이게 뭐야?
아, 맞았어.
이게 뭐야 이게?
붕대인데 이거 치료하면 나.
이거 진짜 배틀그라운드?
배틀그라운드.
못 살아. 이 옷은 어디서 났어?
응?
이 후라이팬 이런 거 다 어디서 났어?
다 빌렸지.
어디서?
이러고 내가 길거리를 돌아다녔으면 좋겠어? 아니면은 그냥 집에서 배그를 했으면 좋겠어?
진짜 제대로 맞았으면 좋겠어 진짜. 오늘 메이크업 이거 하기로 했잖아. 어머.
가자.
Old MacDonald had a farm, E-I-E-I-O.